네, 오늘 제가 준비한 말씀은 사도행전 팔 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팔 장 이십오 절 말씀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두 사도가 주의 말씀을 증언하여 말한 후 예루살렘으로 돌아갈새 사마리아인의 여러 마을에서 복음을 전하니라. 어, 정말 삼 개월이 빨리 돌아온 것 같습니다. 지금 세 명의 전도사가 돌아가면서 이렇게 한 달에 한 명씩 이렇게 오후 예배 설교를 하고 있는데 주기가 점점 짧아지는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체감 주기가 네, 엊그저께 한 것 같은데. 네. 이렇게 저희 인생을 하면, 인생을 살아가면서 저희는 정말 많은 선택들을 하게 됩니다. 선택이라는 것은 어, 저희 인생 가운데서 항상 따라다니는 일 중 하나죠. 마이크 조금만 줄여주시겠어요? 지금 약간 피드백이 생기네요. 어, 이러한 선택들은 저희 삶에서 어, 어떠한 결과물을 가져오게 됩니다. 이러한 선택이라는 것은 개인의 경험 또는 판단에 의해서 이런 선택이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를 결정하게 되게 됩니다. 저도 비록 저는 굉장히 짧은 인생을 지금까지 살아왔지만 어, 인생 가운데서 정말 많은 선택을 한 것 같습니다. 지금 같이 사역하고 있는 다른 두 전도사들과 만나게 된 것도 정말 우연치 않은 선택이었고요. 제가 신학대학을 졸업한, 졸업한 것도, 그리고 대학교 졸업해서 군대를 장교로 갔다 온 것도, 그리고 군대, 군대 갔다 와서 제가 실용음악 공부를 새로 시작한 것도 전부 다 제가 인생에 있어서 하나의 선택을 했고, 이제 그 선택들은 분명히 하나의 열매로 결실을 가져올 것입니다. 이렇듯 우리는 여러 가지 선택을 하면서 인생이라는 퍼즐을 하나씩 맞춰가면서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초대 사막교부들의 이야기 중 하나인데 금언집에 나오는 이야기 중 하나입니다. 옛날에 그 부정, 악하고 싸우던 두 형제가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그 부정과 계속 마음의 갈등을 한 나무, 하다가 결국에는 그 부정에 넘어가서 크나큰 죄악을 짓고 말았습니다. 그들은 서로의 죄악을 인지, 인시하고 서로에게 얘기했습니다. 야, 우리가 천사의 삶을 살진 못해도 깨끗하게 살려고 했는데 그 깨끗하지 못한 데에 이르러서 우리가 얻은 게 결국 뭐냐? 우리가 이 죄를 지어서 결국 우리에게 이득이 될 것이 무엇냐? 우리는 이제 큰 죄를 지었으니 이 죄에 대한 합당한 벌을 받아야 되지 않겠냐? 우리 다시 사막으로 돌아가가지고 우리 죄를 회개하고 다시 한번 처음부터 다시 한번 해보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사막으로 다시 돌아갔다고 합니다. 그 당시에는 사막에는 교부들하고, 교부들이라고 불리우는 그런 수도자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들에게 찾아가서 어, 자신의 죄들을 다 고백한 다음에 참회하게 해달라고 그들에게 부탁을 했습니다.
원로 교부들은 그들을 받아들이고 일 년 동안 세상과 단절하여서 살면서 어, 자신의 죄를 회개하기를 이렇게 권유하면서 수시를 하나를 주었습니다. 거기서 일 년 동안 그 두 형제는 어, 똑같은 음식을 먹었고요. 똑같은 물을 마시면서 생활하게 되었습니다. 일 년이 지난 뒤에 두 형제가 나왔는데 두 형제의 모습은 너무나도 상반된 모습이었습니다. 한 형제는 굉장히 수척해지고 야위였습니다. 그리고 얼굴에 근심이 가득했습니다. 또 한 형제는 얼굴에 빛이 날 정도로 정말 기쁜 얼굴을 하고 있었습니다. 원로들이 너무나 의아해서 이 형제들에게 물어봤습니다. 먼저 야인, 이 형제들에게 어떻게 물어봤냐면, 당신들은 일 년 동안 그 죄악된 마음들을 어떻게 다스렸습니까? 라고 물어봤습니다. 처음에 야인 형제가 대답했습니다. 처음에 제가 계속 죄악에 대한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 죄악에 대한 공포가 제 마음을 옥죄어 왔습니다. 이 죄악이 제 마음을 옥죄어서 제 살이 뼈에 붙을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저는 두려운 마음으로 일 년간 회개하였습니다. 또 다른 형제는, 빛이 나던 그 형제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이 세상의 더러움과 다가올 형벌에서 나를 건져주신 하나님께 감사기도를 일 년 동안 드렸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살도록 인도하심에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 후에 하나님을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저에게 기쁨으로 다가왔습니다. 원로들은 감탄했습니다. 감탄하고 하나님께 감사기도를 드리면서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이 두 형제의 회개가 하나님께는 같은 것입니다. 두 명의 형제는 똑같은 죄를 지었습니다. 일 년 동안 사막을 찾아가서 똑같이 격리하고 회개 생활을 했습니다. 똑같은 환경에서 달랐던 한 가지는 바로 생각의 선택이었습니다. 한 사람은 죄악에 초점을 주어서 나는 죄인이다, 그러므로 나는 죄악으로 회개해야 된다 라고 했고요. 한 사람은 하나님이 나를 용서하셨다, 그 용서에 감사해야 된다 라는 생각으로 초점에 맞춰서 이 회개를 했습니다. 결론적으로 둘 다 회개에 이르렀지만 분명히 그 가운데에 차이점이 있죠. 사도행전 팔 장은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에 제자들이 복음을 전파하고 그 가운데에서 그, 어, 그 예수님이 곳곳에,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가 곳곳에 증거되고 전파되면서 그 동시에 박해가 일어나는 것을 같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은 스데반의 죽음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이후 사도행전 팔 장은 복음이 전파되는 과정 속에서 보이는 극명한 차이를 두 사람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인물은 마술사 시몬입니다.
이 마술사 시몬이 살아가고 있던 지역은 사마리아였습니다. 이 사마리아는 정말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더럽고 추악한 곳이었죠. 예수 그리스, 예수께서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하셨을 때 유대인들이 경악했던 이유 중 하나가 바로 그것입니다. 사마리아인들에게, 사마리아인은 유, 유대인들과는 상종할 수 없는 그런 인종이라고 그들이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사마리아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받아들이기 시작합니다. 전파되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이 세례를 받고 예수님을 믿기 시작합니다. 빌립과 베드로가 말씀을 전하면서 성령의 능력으로 귀신 들린 자를 쫓고 중풍병자를 고치고 그리스도의 표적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시몬은 이들의 행동에 주목했습니다. 저들이 성령으로 무언가를 고치는구나. 저들이 성령을 받아서 귀신을 쫓아내는구나. 뭔가 크나큰 표적을 행하는구나. 시몬은 그것에 주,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십삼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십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시몬도 믿고 세례를 받은 후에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니며 그 나타나는 표적과 큰 능력을 보고 놀라니라. 시몬이 누구였습니까? 빌립이 표적을 행하기 전에 사마리아에, 사마리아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능력인 척하면서 온갖 마술을 부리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자칭 큰 자, 스스로를 큰 자로 여겼습니다. 이러한 시몬이 믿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과연 시몬은 무엇을 믿었을까요? 그 뒤에 두 번째 인물이 나옵니다. 바로 에티오피아 내시지요. 팔 장 이십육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라. 빌립이 주의 사자로부터 전언을 받습니다. 지금 광야로 가라. 광야로 가는 길에서 수레에 타고 있던 에티오피아 내시를 보게 됩니다. 그 에티오피아 내시는 그 수레에서 말씀을 읽고 있었습니다. 빌립이 가서 보니 이사야서 말씀을 읽고 있었죠. 빌립이 슬쩍 가서 얘기를 합니다. 그 성경 구절이 혹시 무슨 뜻인지 알고 있습니까? 내시가 대답합니다. 나한테 이 성경을 풀어주는 사람이 없어서 내가 이것을 잘 이해하기가 힘듭니다. 삼십이 절 말씀에 내시가 읽고 있던 성경 구절이 나옵니다. 읽는 성경 구절은 이것이니 일러스되 그가 도살자에게로 가는 양과 같이 끌려갔고 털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이 조용함과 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이사야서 말씀이죠. 이사야서 말씀은 지금 저희가 보기에도 어려운 말씀입니다. 예언의 말씀으로 가득하죠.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 윤곽은 보입니다. 하지만 에티오피아 내시는 예수라는 인물을 들어본 적도 본 적도 없습니다. 그러한 사람에게 있어서 이러한 이사야의 예언 말씀은 당연히 어려울 수밖에 없죠. 내시가 빌립에게 이렇게 이야기 물어봅니다. 여기 나오는 사람이 누굽니까? 이사야입니까? 아니면 이사야가 다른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까? 빌립은 이것을 기회로 여기고 이 말씀을 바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 에티오피아 내시에게 전합니다. 그리고 삼십육 절 말씀에 보면은 길 가다가 물 있는 곳에 이르러 그 내시가 말하되 보라, 물이 있으니 내가 세례를 받음이, 받음에 무슨 거리낌이 있겠느냐. 빌립도 빌, 어, 내시도 빌립에게 세례를 원하고 있다는 거죠. 내시는 무엇을 믿었을까요? 시몬과 내시 둘 다 믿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렇죠? 오늘 본문에 나와 있죠. 하지만 이들에게는 어떠한 차이가 있었습니다. 무엇을 믿었는가? 어떤 것을 믿었는가? 십팔 절에서 십구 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시몬이 사도들의 안수로 성령 받는 것을 보고 돈을 들여 이르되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 누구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게 하여 주소서 하니. 시몬의 관심은 믿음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 자체가 관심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관심은 행해지는 능력, 외적으로 보여지는 무언가, 돈으로 성령을 산다라는 것은, 또 이 돈으로 성령을 사서 나도 이 성령을 다른 사람에게 줄 수 있는 능력을 나에게 주십시오 라고 하는 것은 장사인의 마음입니다. 이것으로 내가 어떻게 하면 돈을 더 벌어볼까? 이 돈을 더 어떻게 더 굴려볼까? 내가 더 얼마나 더, 지금도 내가 지금 큰 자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얼마나 내가 더 큰 자라고 남들에게 더 이야기할 수 있을까라는 것을 궁리했다는 거죠. 시몬은 그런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분노하죠. 그리고 시몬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선물인 성령을 돈 줄, 돈, 돈으로 살, 살려고 생각을 했으니 너는 그 돈과 함께 망할 것이다. 시몬은 깜짝 놀랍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한 가지 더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회개하고 기도하라. 혹시나 그가 듣고 용서하실 수도 있지 않느냐. 베드로는 시몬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시몬은 그 자리에서 두려워서 베드로에게 얘기합니다. 제발 당신이 그렇게 얘기한 것이 나한테 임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당신이 나에게 그렇게 저주한 것이 제발 그대로 이루어지지 않게 해주십시오.
시몬은 외적인 모양을 중시했습니다. 보여지는 이적, 행위, 자신에게 돌아올 이익들만을 추구했다는 것이죠. 에티오피아 내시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예언서의 말씀을 토대로 그리스도를 영접했습니다. 내시에게 어떠한 이적이 행해졌습니까? 내시가 어떠한 이득을 받았습니까? 빌립이 그저 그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해 주었고 그 말씀을 받아들이도록 도와줬을 뿐입니다. 이 에티오피아 내시는 예언서의 말씀을 토대로 내적인 모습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고 세례를 청했다는 거죠. 삼십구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둘이 물에서 올라올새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간지라. 내시는 기쁘게 길을 가므로 그를 다시 보지 못하였더라. 내시는 세례를 받은 후에도 어떠한 이적이나 표적 없이도 기뻐하며 길을 계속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내적인 고민을 해결하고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였기 때문이죠. 오늘 이야기의 마지막은 둘 다 사실은 열린 결말입니다. 시몬이의 베드로의 말처럼 회개하고 돌아섰을 수도 있죠. 성경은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혹은 다시 마술사 시절로 돌아갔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또한 에티오피아 내시도 기쁘게 돌아갔지만 기쁘게 돌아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잊어버렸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 기쁨에 주체하지 못해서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의 씨앗이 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지 않죠. 지금 우리는 어떻습니까? 지금 우리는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믿고 계십니까? 정말 우리가 세례받은 것, 믿은 것이, 믿는 것이 중요한 것이, 정말 우리가 중요한 것을 믿고 있는지를 돌아봐야 합니다. 외적인 것을 믿으십니까? 능력, 이적, 기적, 표적을 바라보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세상적으로 성공하는 능력을 바라보시면서 나오십니까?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세상은 정말 공평하고 공정한 세상입니다. 세상적으로 우리가 받을 특권에 초점을 맞추는 순간 우리의 믿음은 흩어집니다. 우리 안에 있는 성령은 흔들립니다. 채워지지 않습니다. 구원의 능력을 바라보고 나아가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받을 수 있는 최고의 권능과 선물은 바로 성령입니다.
성령 충만하지 않은 세례, 성령 없는 믿음, 기적과 능력만 바라는 신앙은 우리를 병들게 만듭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성령을 받아서 나아간 이후에 받는 하나님의 선물들, 우리가 세상에서 어려움을 이겨내는 능력들은 하나님이 부가적으로 주시는 것일 뿐입니다. 그 부가적인 것에 흔들리지 마십시오. 우리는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바라보고 성령 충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성령 받으셨습니까? 여러분들께 한 번 더 묻겠습니다. 성령 받으셨습니까? 성령을 받으십시오. 그리고 그 마음에 성령으로 충만하십시오. 오늘 사도행전 팔 장 처음에 나오는 스데반의 죽음을 굉장히 통쾌하게 여기, 여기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사울입니다. 그 사울은 스데반의 죽음 그리고 예수님과 관계되어 있던 제자들의 고통을 즐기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다마스커스로 가는 그 길에서 성령을 영접한 사울은 그 성령 충만함으로 죽는 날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죽는 날까지 품고 다녔습니다. 오늘 성도님들 모두가 이 자리에서 성령 충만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모두 성령 충만해서 하나님을 의지하여 세상을 이기고 구원의 소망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